안녕하십니까, 이상옥입니다. 저는 지금 학교 앞에 있는 야외 카페만 늘 가다가 자리를 좀 옮겨 가지고 조금 학교 정문에서 오른편으로 걸어오니까 또 새로운 이런 커피숍을 찾게 됐습니다. 그래서 실내 커피숍인데 야외 카페와는 또 좀 다른 그런 아늑한 그런 분위기가 있어서 좋습니다. 그래서 그 야외 카페도 좋지만은 이 실내 카페도 또 나름대로 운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근방에는 그 재래시장이 있어 가지고 과일들도 아주 싸게 팔고, 그래서 거기 망고라든지 또 베트남 제가 요즘 자주 먹는 그 야자수 열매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런 과일들, 열대 과일들이 아주 풍성하게 시장에 보였습니다. 그래서 시장에서 그런 과일도 사서 먹고 그렇게 해야 되겠다, 그 생각을 했습니다. 베트남에 와서 늘 학교 앞에 야외 카페만 저녁에 왔다 갔다 했는데, 개미 쳇바퀴 돌듯이 했는데, 이제 서서히 조금씩 그 영역을 넓혀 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다음 주 금요일에는 학교 버스를 타고 호치민에 한번 가볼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매주 금요일마다 학교 버스가 호치민으로 운행을 한다고 합니다. 몇 시가 아니라 언제 돌아오는지는 모르겠는데, 갔다가 그 버스를 타고 다시 학교로 오면 되지 않을까. 호치민에서 한 1박 정도 하고 호치민의 지인들도 만나고 그렇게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베트남에서의 어떤 이런 생활이 어떻게 보면 고립되어 있는 것 같지만은 요즘은 SNS 환경이 워낙 발달돼 있어서 언제든지 소통할 수 있어서 뭐 크게 불편함은 없고, 전화도 베트남 전화도 있고 또 한국 전화도 있고, 한국 전화는 국내 전화요금으로 통화할 수 있도록 한 달에 로밍 하니까 39,000원짜리를 제가 하고 있는데, 그건 국내 통화를 하면은 뭐 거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나 전혀 요금 부담이 없는 그런 좋은 제도가 있고, 베트남에서는 또 베트남 전화로 베트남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렇게 합니다. 오늘은 처음으로 또 새로운 카페에 와서 새로운 환경에서 이렇게 차를 마시고 그렇게 하니까 또 새로운 느낌이 듭니다. 베트남 사람들은 워낙 다 친절하고, 물론 뭐 이렇게 가방을 탈취한다든지 뭐 그런 게 있다는데 그건 조심을 하고, 보통 평범한 베트남 사람들은 다 친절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학교에서 제공하는 게스트룸에 또 학교에서 제공하는 그런 식당에서 편하게 먹고 자고, 또 학교에서 제공하는 그런 연구실에서 내 연구하고 또 교수들과 협업도 하고, 그래서 정말 만족한 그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한국에서 자녀들도 다 키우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자녀들은 다 독립하고, 그래서 저는 이제 여유롭게 해외에서 생활해도 뭐 전혀 불편함이 없고, 또 필요하면 한국에 왔다 갔다 할 수 있고, 글로벌 시대이기 때문에 이런 좋은 SNS 디지털 글로벌 시대를 맞이해서 정말 제가 평소에 꿈꾸던 그런 것들을 이제 실현하는 것 같습니다. 해외에서 나이 들면은 좀 생활하는 게 좋겠다. 물론 해외만 있는 게 아니고 한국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해외에서 몇 달 체류하다가 또 한국에 들어왔다가 해외에 나갔다가 그렇게 생활하고 싶었는데, 그게 지금 꿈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아직 그 with 코로나가 완전히 정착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한국에 지금은 나갈 수 없습니다만은, 코로나 상황만 좋아지면 언제든지 뭐 한 5, 6시간 비행기 타면 한국에 가니까 갔다가 또 일 보고 며칠 있다가 오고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동남아 쪽 이제 여러 인도네시아라든지 말레이시아, 그 다음에 미얀마 뭐 이런 곳에도 아마 갈 수 있지 않을까, 왔다 갔다 할 수 있지 않을까, 국경을 넘어서 그것도 얼마든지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상하게 제가 이 베트남 학교 식당에서 삼시세끼를 아주 잘 챙겨 먹고 있는데, 한국에서보다 더 잘 먹고 있는데, 규칙적으로 생활해서 그런지 전혀 오히려 핵띠 허리띠가 오히려 헐렁해지는, 살이 안 찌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아주 이상한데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또 다음 시간에 베트남의 어떤 제 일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